네, 안녕하세요. 오늘 학습할 글자는 번개전입니다. 우리가 전기, 전자, 전선, 전화 이럴 때 사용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는 급수시험에서 볼 땐 읽기 칠 급, 쓰기 육 급에 해당하는 글자고, 이 글자의 속성은 형성, 회의 이 두 개의 속성을 전부 다 가진 글자입니다. 그럼 과연 어떤 글자들이 결합을 해서 이 번개전을 만들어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번개전을 가만히 이렇게 보시면 중앙을 중심으로 윗부분과 아랫부분으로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윗부분은 비우라는 부수 글자입니다. 예, 그죠? 구름에서 물이 내리는, 물이 떨어지는 그 모양을 본뜬 상형 글자죠. 그래서 비우, 비를 가리키고, 이 아랫부분은 이게 뭐냐면 이것은 펴다신이라는 어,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오른쪽에 있는 이게 본래의 펴다신인데 이게 어, 변형이 된 거예요. 이 아랫부분이 이렇게 휘어진 거죠. 그래서 이 펴다신은 그럼 뭐냐? 이게 바로 오른쪽에 있는 이 번개 모양입니다. 번개 모양, 펴다신이. 그래서 번개가 쫙 펴지는, 쭉 퍼지는 이 모양을 어, 나타낸 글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번개 모양과 비우가 결합을 해서 번개전을 만들어낸 겁니다. 예, 그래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해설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번개전은 비우 더하기 어, 펴다신이다. 본래는 펴다신이 번개를 본뜬 상형자이나 여기에 비우를 더해 나타내었다. 또는 비가 내릴 때 번갯불이 번쩍이고 뇌성을 울릴 때 일어나는 번개, 전기라는 뜻이다. 예. 대부분 번개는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 비, 구름이 가득 끼고 비가 오는 날에 이렇게 어, 번개가 치죠. 그래서 그걸 나타낸 거예요. 그걸. 예. 비가 내리는 그 날에 어, 번개가 쭉 치는 모양을 나타내서 그때 나타나는 게 번개다. 예. 그래서 우리가 요즘 이제 비가 많이 오는 어, 철을 지나고 있는데 이렇게 하늘에서 번개 칠 때마다 아, 이 글자를 번개전을 떠올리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번개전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